단순히 이렇게 하세요라고 내용만 떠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다 떠먹여 드리기 위해서 이해하기 쉽게 실제 저의 카톡 예시까지 넣었으니까 정말 보고 따라하기만 해보세요. 지금보다 최소 3배는 여자랑 연락을 잘하게 될 거예요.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혹시 여자랑 연락하면서 여자 반응이 여러분의 생각보다 별로인 상황이어서 이걸 계속 연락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또는 어떤 말을 해야지 이런 고민들을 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만약 이런 고민들을 가지고 있다면 오늘 영상 내용이 매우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우리는 이제껏 여자랑 연락하는 가장 큰 부분에서부터 시작해서 디테일하게 안으로 들어가게 될 거예요. 오늘 영상을 온전히 이해하려면 가장 중요한 대원칙을 먼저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단순하게 이야기 드리자면 사귀기 전에 연락에 집착하는 모습을 보이면 그 관계는 망한다는 점이에요. 식상하다고 생각되시나요? 하지만 여러분, 이 단순한 문장을 알고 시작하느냐 모르고 시작하느냐가 여자의 반응 자체를 180도 바꿔버립니다. 이것만 기억하고 여자랑 카톡을 해도 그것만으로 여러분은 여성에게 있어서 다른 남자랑 다른 어느 정도 특별한 남자가 될 겁니다. 왜 그런지 제가 지금부터 설명해 볼게요. 우리가 호감이 가는 전체적으로 괜찮은 여자가 있어요. 그 여자에게 괜찮은 감정을 느꼈다면 당연히 다른 남자들도 그 여자에게 비슷한 감정을 느낄 확률이 100%예요. 이는 곧 그녀가 우리에게 이야기는 안 했지만 사실 그녀에게 들이대는 남자는 우리만이 아니라는 뜻이죠. 저는 예전에 이걸 몰라서 내 진심을 보여주면 그녀가 알아주겠지, 나를 바라봐 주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대부분의 남자들이 저랑 비슷한 생각을 했겠죠. 그런데 그거 완전히 100% 잘못된 생각이었습니다. 왜냐면 그녀에겐 나 말고도 선택권이 있다는 걸 인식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다 비슷해 보이는 남자들은 전혀 그녀에게 끌리는 부분이 없다는 걸 몰랐어요. 제가 과거에 정말 괜찮은 여자랑 사귀었을 때 테스트 겸 물어봤었거든요. 나랑 사귀기 전에 너한테 들이대는 남자들 많이 있었지, 솔직하게 한번 말해줘봐 라고 물어보니까 처음에 에이 나 인기 없었어, 오빠 말고 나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었어 하더니 제가 진짜 괜찮으니까 솔직하게 말해달라 하니 솔직히 말하면 당연히 있었지 멋쩍게 웃으면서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 알려주더라고요. 그 이후에 만났던 다른 여자들에게도 역시나 똑같이 물어봤고 어김없이 저랑 사귀기 전 썸 탔던 시기에 그녀에게 들이대는 남자는 100% 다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들에게 물어봤어요. 아, 그럼 왜 나랑 사귄 거야? 특별한 게 있었어? 자, 그런데 돌아오는 답은 제게 꽤나 의외였어요. 오빠는 급하지 않았으니까. 그게 여유 있어 보이고 매력 있었어. 이렇게 말한 여자들이 한둘이 아니고 여러 명이었어요. 자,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앞에서 우리는 모르고 있거나 애써 자기만 진짜라고 현실 부정할 뿐이지만 사실 그 여자에게 들이대는 남자들은 한 명 이상씩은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 3분의 2의 남자들은 여자에게 엄청 급하게 들이댄다는 거예요. 사귀기 전부터 남자친구처럼 행동하면서 집착, 연락 강요, 장문 카톡 등을 합니다. 아주 냉정하게 둘은 그냥 연락만 주고받는 아무런 사이도 아닌데 여자에게 그 이상을 투자받길 원한다는 거죠. 자, 그리고 그런 느낌은 어쩔 수 없이 티가 확 납니다. 인기 있는 여자들은 그런 과한 느낌이 느껴지면 그냥 뒤로 빠져버려요.
부담스러우니까요. 자, 그러면 이제 명쾌하게 답 하나가 나옵니다. 사귀는 행세, 애정 표현, 집착, 연락 강요, 장문 카톡 이런 행동만 안 해도 3분의 2의 남자들은 이미 이기고 시작하는 거예요. 만나기도 전인데 원래 연락을 잘 안 보시나 봐요. 원래 이렇게 답장이 짧으세요? 라는 식으로 꼽도 제발 주지 마세요. 카톡이 늦은 것에 대해서는 그냥 언급하지 마시고요. 그냥 여자는 원래 지 꼴릴 대로 연락하는 동물이구나 라고 그러려니 하는 게 여러분도 편하고 여자 입장에서도 훨씬 매력적으로 느껴질 겁니다. 이런 사소한 것까지 짚고 넘어가면 아, 이 남자는 진짜 남자구나, 자기 할 말 하는구나, 함부로 하면 안 되겠다, 뭐 이렇게 생각할 것 같죠? 전혀 전혀 아닙니다. 그냥 차단받거나 어휴, 만나기도 전인데 이런데 만나서는 진짜 더 심하겠다 생각하고 오히려 관심 자체를 거두어 버립니다. 신경 꺼버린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여자는 여러분과 달리 그럴 만한 여유가 있어요. 왜? 우리 말고 또 다른 남자들과 연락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아니어도 되니까. 자, 이걸 말로만 하면 신뢰감이 없으니까 제가 실제 여자들과 나눈 카톡을 보여드릴게요. 자, 카톡이 하루 지나서 왔죠. 일찍 잤다 이런 말도 없어요. 자, 그러면 아무 문제 없이 이렇게 편하게 대화를 이어가기만 하면 됩니다. 생각보다 간단하잖아요. 믿기지 않겠지만 매력 있는 여자에겐 이것 자체로 여러분이 차별화가 돼요. 이 여자분 꽤나 미인이셨고 좋은 가치의 여성분이셨거든요. 이분이 저에게 했던 말이 오빠는 여유 있어 보여서 매력 있었어 였습니다. 만나기 전까지는 절대 오버하지 마라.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볼게요. 자, 두 번째, 카톡은 내가 먼저 하고 내가 먼저 끝낸다 예요. 아무리 좋아하는 여자랑 카톡을 하다가도 분명 어느 시점엔 더 이상 무슨 말을 하지? 할 말이 없는데 생각하실 때가 있으시죠? 괜히 의미 없는 대화만 주고받는 느낌이 들고 한 말 또 할 수도 없고, 그런데 여기서 또 끊지 않고 계속 억지로 카톡을 이어나가게 되면 어색한 느낌들을 여러분들 뿐만 아니라 상대방도 느껴요. 이러한 억지성은 아, 이 사람 지금 나밖에 없나? 왜 이렇게 조급해하지? 라는 인식을 만듭니다. 자, 이럴 때는 제가 일에 집중하고 이따 다시 카톡 드릴게요. 식사 맛있게 드시고요. 이따 다시 연락할게요. 이런 식으로 먼저 그냥 마무리 지으세요. 별로 할 말도 없는데 계속 이어가는 것만큼 서로에게 고역이 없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먼저 연락하는 것에 대해서도 거부감을 가지지 마세요. 아, 맨날 제가 먼저 연락하는데 이 여자가 저한테 관심 없는 거죠. 많은 분들이 이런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그 여자에게 여러분이 끌려가고 있다는 증거예요. 연락 하나하나에 이렇게 부담스럽고 답답하게 의미부여하는데 더 큰 일들은 도대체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우리 남자잖아요. 연락하고 익십 당했어. 그러면 그날은 하지 말고 다음날 아침에 출근 잘했어? 이런 식으로 아무렇지 않은 듯 연락하세요. 익십 당했다고 여자가 우리에게 관심이 식은 게 아니에요. 뭐 뭔 일이 있었던가 했겠죠. 사실 알 바 아닙니다. 그냥 꿋꿋하게 다시 연락하세요. 마치 이런 것처럼요. 90%는 답장이 오고 다시 연락이 될 거예요. 우리가 기분 상하지만 않고 좀 상하더라도 그 티만 내지 않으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자, 만나서도 저는 카톡에 느리고 빠르고 이런 이야기 일절 안 합니다. 사실 상관도 없고 연애라는 게 꽤나 그런 것에 영향받지 않아요. 대신 기회가 돼서 만날 때마다 나의 제대로 된 모습을 보여주는 거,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여자가 어느 정도는 알아서 저에게 맞춰줘요. 결국 중요한 건 만나서지 카톡은 그 과정을 만나는 교량, 육교, 즉 다리일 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쫄지 말고 카톡을 먼저 하시고 할 말 없으면 먼저 끊으세요. 여러분, 이렇게 결단력이 있어질수록 여성에게 메리트 있는 그런 남자다움이 더더욱 강해진다. 잊지 마세요. 자, 마지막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카톡은 최대 2일에서 3일 정도만 하세요. 그리고 만남 약속을 잡으세요.
많은 분들이 연락을 하는 목적을 많이 까먹어요. 연락의 목적은 카톡으로 또는 전화로 내 매력을 최대한 어필하는 게 아닙니다. 오로지 만남 약속을 만드는 용도예요. 다른 사람들이 연락하는 거 올린 거를 보면 만나기도 전에 여자 반응이 막 안달나 있는 것 보면 어떤 필살기가 있을 것 같죠? 필살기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이 키도 있고 떡대 있고 엄청 잘생겨서 여자가 그렇게 반응하는 것 뿐이에요. 하지만 저도 그렇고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은 외모가 엄청나게 특출나지 않다면 대부분의 여자 반응이 보통 엄청 좋지만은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건 오히려 간단해집니다. 있지도 않은 환상이 아니라 카톡으로 만남까지만 스무스하게 이어가게 한다. 이 목적만 달성하면 그게 카톡을 제일 잘하는 겁니다. 커플 사이에나 카톡으로 모든 일상을 공유하지 사귀지도 않은 사이, 특히 만남이 한 번도 없는 상태라면 카톡을 오래 하면 오히려 손해잖아요. 너무 많은 이야기를 나누면 나에 대한 신비감도 깨지고 막상 약속 나가면 만나기 전에 이미 다 해버려서 할 말도 없고 어색하고 재미없는 사람만 돼요. 그러니까 새로 연락을 하게 된 사이라면 연락만 간단하게 주고받다가 아무리 늦어도 3일 이내에 약속을 잡으세요. 약속 잡는 타이밍? 그런 것도 제발 신경 쓰지 마세요. 어차피 남자가 여자랑 1대1로 카톡한다는 건 이 남자가 여자랑 잘 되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거 누가 봐도 알거든요. 그런 걸 굳이 어떻게든 숨기려고 하는 게 오히려 더 남자답지 않고 자신의 가치를 깎아먹는 행동이니까 그냥 정말 만나기 위한 최소한의 명분만 만들면 됩니다. 그럼 약속은 어떻게 잡느냐? 언제 시간 돼요? 커피 한잔 해요. 밥 한번 먹어요. 그냥 말 그대로 주변 사람들과 약속 잡듯이 하세요. 제가 진짜 맛있는 스시집을 알고 있으니까 거기 한번 같이 가요. 이런 식으로 어떤 특별한 이유를 붙여 생각하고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 진짜 별거 없죠. 그러니까 더 말 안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를 집중해서 들으셨다면 여러분은 아, 카톡이라는 게 생각보다 별게 없구나, 내가 그동안 너무 신경 쓰고 있었구나 라는 걸 느꼈을 거예요. 그것만으로 여러분은 카톡에 과거보다 힘을 빼게 될 것이고 여자는 오히려 그런 부분에 여유와 차별성을 느껴서 호기심을 가지게 될 겁니다. 원래 무엇이든 담백한 것이 과한 것보다 좋아요. 가만히 있어도 반만 간다고 하잖아요. 사귀기 전에 남친 행세에 과한 행동 하지 말고 먼저 연락하고 먼저 연락 끊어버리고, 그리고 마지막 연락하게 되면 2일에서 3일 이내에 그냥 약속 잡아라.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리고 공지예요. 저희 착한 남자에서 여러분에게 어떻게 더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를 고민했습니다. 자기관리, 스타일 이런 부분들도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저보다 더 전문가인 친구가 여러분을 영상으로 도와드릴 겁니다. 저희 착한 남자 썸네일에 이제는 파란색 테두리가 있는 영상들이 있을 거예요. 그건 자기관리와 스타일링에 관련된 영상이니까 이 부분 역시 무료로 도움 받아가세요. 최상의 정보를 드리도록 언제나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착한 남자에서는 오로지 남성분들을 위해서 여자를 유혹하는 법에 대한 PDF 그리고 컨설팅 장기 코칭까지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더 많은 정보 얻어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